사람이 잠은 습관이야, 그지? 습관. 몇 시간을 자네 뭐하네 라는 것도 그냥 다 습관이야? 선생님 잠이 되게 많은 편이거든? 선생님 보통 한 8시간을 안 자면 비실비실대. 너무 많이 자지? 8시간은 자야 돼, 보통은. 여기서 조금 덜 자잖아? 그럼 이제 몸이 뭔가 피곤한 딱 티가 나, 점점 티가 나. 그러니까 이게 그냥 습관이야. 근데 8시간 자면 멀쩡하다 뿐이지 8시간 안 자면 죽는다는 아니야? 최대한 좀 줄여. 너희가 할 수 있는 만큼 줄여. 아니 근데 되게 착각하는 게 있어. 아니 애들이 질문하더라고. 선생님은 몇 시간 자고 공부했나요? 라고 자꾸 질문하는데 야, 남이 몇 시간 자는 게 의미가 전혀 없는 거야? 야, 개인별로 다르는 거지? 개인별로 너무 달라. 야, 3시간 자면 붙고 뭐 4시간 자면 떨어진다. 이런 말은 그냥 무시하는 거야? 야, 3, 4시간 자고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있는 사람이 있는 거야. 내가 되는 게 아니야? 그지 않아? 선생님 절대 안 돼. 근데 8시간 자면은 내가 그래야 몸이 멀쩡한데 문제는 잠을 줄이면 습관이 되면 그만큼 자게 돼. 선생님 바쁜 날에는 이거밖에 못 자. 이거밖에. 그런다고 죽진 않아? 몸이 피곤한 것뿐이야? 그지? 버틸 수는 있어. 이거를 1년 내내 할 수는 없지만 이게 중요한 거지? 1년 내내 할 수 없지만이 중요한 거야. 자꾸 자꾸 이렇게 자려고 하지 마. 근데 내가 버틸 수 있으면 이렇게 자는 거야? 진짜로? 최대한 줄이는 거야? 최대한 줄여. 대신에 기준은 집중이 되는 시간까지야. 그지? 집중되는 시간까지. 최대한 줄여. 그리고 그냥 적게 자는 것보다 오래 앉아있는 것보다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 공부 안 되면 때려치라니까? 매번 얘기하잖아. 때려쳐. 스트레스를 풀어. 그리고 집중하는 시간을 늘려. 그래도 좋은 거 아니야? 그지? 그 시간을 늘리라고. 그지? 이런 거 이상한 질문하지 말고, 선생님 뭐 3시간 자고 있습니다. 4시간 자고 있습니다. 뭐 잘하고 있는 걸까요? 이런 거 질문하지 말고 자기 상황에 맞게. 상황에 맞게. 그지? 항상 피곤했던 것 같아요. 선생님 고등학교 때도 기억하면 항상 피곤했어. 항상 피곤했던 게 되게 재밌는 사건들이 많았어. 진짜 어떤 애들은 몽유병이 생겨. 야, 그런 애들 있지 않아? 아니 선생님이 기숙사 3년 동안 기숙사였으니까 재밌는 사건들이 많았어. 어떤 애들은 몽유병이 생겨. 선생님 제일 친한 친구가 가끔 밤에 사라져. 같은 방이었거든? 같은 방에 4명이 이렇게, 자, 한 방에 4명이 잤어. 우리 때는 4명이 잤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2층 침대야. 2층 침대 이렇게 자고 있었는데, 가끔씩 애가 사라져. 그러니까 이제 아침에 점호를 하는데 애가 사라져 있는 거야.
뭐 그래서 애들이 막 찾고 난리 나는 거지. 뭐 화장실 찾고 뭐 난리 나는데 알고 봤더니 학교에 가서 자고 있어. 그 얘가 나 너무 웃겼던 게 <laughs> 그때 너무 웃겼던 게 아니 얘를 결국 못 찾았어. 그때 못 찾아가지고 점호를 그냥 끝냈어. 끝내고 뭐 이제 학교에서 사라졌으면 선생님이 점호를 하지 않아. 우리 때는 그냥 자유로워서 학생부에서 그냥 알아서 점호를 하고 인원 체크하고 없으면 아 없어졌네 하고 끝이야. <laughs> 이랬던 시절이야. 그러니까 얘가 없으니까 아 어디 그냥 짱 박혀서 그냥 잠들었나 보다 하고 그냥 끝났어. 끝나고 점호를 마치고 아침밥 먹고 애들이 학교를 갔더니 학교 교실에 혼자 엎드려서 자고 있어. 야, 애들이 너무 황당해서 야, 너 뭐하냐? 라고 막 깨웠어. 그랬더니 얘가 그러는 거야. 자기가 자다가 중간에 깼대. 중간에 깼는데 교실인 거야. 너무 무서운 거야. 불 꺼져 있는 교실에 혼자 엎드려 있으니까 너무 무서운 거야. 너무 무서워서 다시 잤대. 이게 말이야. <laughs> 아니 너무 무서워서 야 뭐야 이거 나 뭐 여기 왜 있는 거야? 하고 무서워서 <laughs> 다시 잤대. 그때 진짜 얼마나 피곤했으면 진짜 그냥 맨날 피곤하니까 이런 일들이 많았어. 그냥 뭐 이럴 때도 있었어. 딱 시험 끝나면 애들끼리 놀러 나가잖아. 이제 놀러 나가고 뭐 이제 한 번씩 쉰다고 놀러 나갈 때 그때 우리 당시에 이제 처음으로 비디오방 이런 게 생긴 거야. 뭐 DVD방 이런 비디오방이 생겨서 애들끼리 아 그때 왜 그런지 몰라? 옛날 얘기야 그냥 옛날. 애들끼리 시험 끝났다고 남자애들끼리 떼거지로 비디오방을 간 거야. 한 방에 보통 두 명이 들어간 방이잖아? 조금 큰 방에 한 대여섯 명이 들어가서 왜 그런지 몰라. 그치? 대여섯 명이 들어가서 막 비좁게 다 누워서 그리고 비디오를 본 거야. 뭐 야한 비디오 본 게 아니라 그냥 멀쩡한 비디오를 가서 여섯 명이 누워서 보다가 다 잠들었어. 이랬다. 아니 시험 끝나니까 시험 맨날 밤새고 있었으니까 밤새고서 놀겠다고 나갔다가 실컷 돈 내고 여섯 명이 누워서 같이 코고 자고 그리고 깨고 이런 적도 있었고. 버텨. 그냥 체력을 기르고 최대한 버티고 집중하는 시간 늘리고.